Medicine, yeah. Everything I do, I'm just being genuine, yeah. I'm sick of being screwed, feel my own adrenaline, yeah. I do just what I do, and I hope you let me in, yeah.
종이컵, 그리고 나무젓가락 이 두 개면 돼. 자, 갑시다. 조심해. 뱀 있어, 조심해.
예?
뱀 있다고, 뱀. 단백질 잡을 수 있을까요?
어, 저기 있다. 우와.
아유, 단백질 너무 작죠? 자, 이거야. 자, 좀 더 사이즈 좋죠? 자, 어때요? 사이즈죠? 이건 단백질 풍부해요, 이 정도는. 자, 또 와서. 얘는 뭔가요, 근데? 지나가는 길에 이게 view가 멋있을 것 같아서 잠깐 내렸어요.
네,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삼계탕이 나왔습니다. 짜잔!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보디빌더 필렁입니다. 자, 오늘은 미원 근처에 낚시를 하러 왔어요. 지금은 포인트 탐색 중. 아우, 다리 밑에 계시네요. 아, 그러네요. 이쪽이 포인트네, 그죠? 딱 봐도 눈에 포인트. 문제는 진입이 좋아야 돼, 진입이. 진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수심이 얼마큼 나오는지 알 수가 없네. 저 쟤한테 물어볼까? 저도 배낚시 하려고 끝보기 낚시를 해서. 저쪽 어때, 저쪽에?
야간에 잘 나오죠.
그치, 예.
여기는.
달천. 아무튼, 뭐, 저도 여기 처음 오는데, 정확히 여기 어디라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냥 달천 강줄기인가 봐요. 그래서 하천인데, 이 근처에서 오늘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곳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의문인데, 저는 여기까지만 와요. 내가 내려갈 테니까. 여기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좀 전에 거기 포인트가 있었는데, 거기 보고서 혹시나 해서 밑에 내려봤는데 여기가 훨씬 더 낚시하기 편하네요. 제법 수심이 나와 보입니다. 힐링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물고기가 물어줄지 한번 대를 담궈 보겠습니다. 자, 갑시다. 겉옷에 위아래로 이걸 입어주면 모기 한 방도 안 물립니다. 원래는 아까 그 산지렁이 채집할 때 이걸 입고선 산지렁이 채집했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그냥 했어요. 그래서 모기를 한 3방 물렸어요. 모기가 그냥 막 옷을 다 뚫어요. 막. 화가 날라 그래. 낚싯대는 갖고 왔는데 낚시찌가 없어요. 제가 이게 채비를 새로 다시 하냐고 채비하고서 찌를 갖다가 한 곳에 보관해 놨었는데 그걸 빼먹고 다 안 가지고 왔어요. 여기 낚싯대 전부 여기 애들은 열 몇 대 낚싯대 찌가 한 개도 없어요. 큰일 났어요. 찌 없이 낚시 어떻게 해야지? 어? 상황에 맞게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어?
그 지렁이에요?
이거 이분들 지렁이를 진짜 잡은 거 아니야? 어우, 지렁이가 아주 사이즈가 좋아요. 최고인데? 어? 어우. 제가 찌를 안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끔 오늘은 끝보기 낚시로 낚시를 전환해서 한번 해볼게요. 대신 풀스윙을 해야 돼. 원줄의 어떤 텐션감. 자, 풀스윙. 끝까지 날려서 다 가라앉았겠죠? 이 풀 때끝이 텐션감이 있어야 되니까 잡아당겨 볼게요. 이렇게. 자, 약간, 아씨, 이거 청태밭이요. 야, 큰일 났다, 이거. 이 청태밭은 낚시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바닥에, 수면 바닥에 청태가 많이 있다 보면 돼. 그러면 낚시 미끼가 청태 속에 묻힌단 말이야. 청태가 바닥에 많은 데는 고기 입질을 받기가 되게 어렵지. 안 되고 같네.
좀 더 건져볼게. 성게 묻어나 안 나나?
네.
나오나? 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바람 때문에.
자, 청태 안 나왔어요. 이제 오케이. 저기는 이제 확실한 자리가 됐어요, 이제. 밤에 저 초리대 끝에다가 야간 케미를 꼽아 놓으면 붙일 수 있다면 그거 입질을 보고서 파악해서 고기를 낚아내면 되겠어.
네.
그래서 오늘 여긴 청태가 안 나오네요. 다행이네. 자, 전에 낚시 사이트에서 자, 설명해 드릴게요. 자, 낚시 의자가 앞에가 높고 뒤에 기울어져 있어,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일어나야 돼, 그지?
네.
어디 힘을 사용할까?
그 상태에서 일어날 때요? 허리랑 앞벅지?
자, 지금 앞에를 많이 높였어요.
네.
자, 이렇게 상태에서 안 그지? 자, 분명히 보면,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일어나야 돼. 이 일체에서 어디 힘이 들어가?
배.
봐봐. 알았어. 보여줄게. 봐봐요. 자, 누워있어. 자, 어디 힘이 들어가요? 봐요?
배요. 삼국부.
힘 풀었죠?
<laughs>
봐봐요. 다시 봐봐요. 잡아. 이 상태에 일어날게. 어디 힘 들어가요?
배.
그죠? 다시 자. 자, 힘이 들어가, 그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어디 들어가요?
여기.
그치. 여기 햄스트링 들어가는 거예요. 무조건. 아, 이 바지 아니니까 봐봐요. 아니, 이거 왜 얘기냐면, 낚시 포럼에서 이걸 했는데, 뒤에 허벅지가, 뒷벅지가 엄청 낚시만 갔다 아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일어날 때, 이제 코어, 복근의 힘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몸을 엉덩이를 띄워야 될 거야. 엉덩이를 띄우는 힘이 앞에 무릎이나 허벅지 힘보다는 오히려 엉덩이 둔근의 힘이 많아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 상태가 엉덩이 힘이 들어가는 거야. 앞에 허벅지보다는. 이 고관절 굴곡을 통해서 일어나고, 다시 고관절 굴곡을 통해서 일어나는 거죠. 그죠? 낚시를 해서 전에 어떤 분이 뒤에 허벅지가 많이 당기고 아팠다. 자, 우리가 운동 중에 뭐가 있어요? 이게 있죠? 스티프 데드리프트, 그죠?
네.
자, 이완성 수축이야. 이거는 같은 맥락이에요. 고관절 굴곡 일어나죠?
네.
자, 마찬가지 똑같이 비슷하죠? 자, 그래서 우리 평상시에 쓰지 않는 어떤 형태의 근육 운동이 된 거란 말이야. 근육에 평상시에 일상생활에 쓰지 않는 이런 이완성 수축, 고관절 굴곡을 통한 이런 이완성 수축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 낚시인은 낚시를 갔다 온 이후에 허벅지가 당겼다. 이완성 수축 운동에 의해서 생긴 근육통이라는 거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윗바늘에 청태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자, 끝보기 낚시는 풀스윙입니다. 아마 이렇게 원줄이 사선으로 놓여져 있을 거란 말이야. 샷. 스윙.
오.
멋집니다. 총알이 총알. 놔두면 그 고기가 아니 이게 낚싯바늘에 걸려서 얘를 끌고 가, 얘를 끌고 가면 낚싯대까지 물속 가져가면 낚시 잊어버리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총알을 달아줍니다. 이렇게 달아주면 보세요. 낚싯대를 끌고 가다가 자, 뒷고지가 보이죠? 이 홈으로 빨려 들어가서 똑 떨어지면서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그죠? 낚싯대를 보호할 수가 있어요. 총알이라는 거예요. 낚싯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딱 네 대 세팅했습니다. 자, 입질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블루길이야. 아, 참. 있어서는 안 될 물고기 여기 있네. 여기서 살고 있어요, 너 약간. 살고 있으라고.
오. 오.
갖고 있어요. 찝어요. 방법은 그냥 찝어서 이게 막 목줄로 빼는 거예요. 그냥 빼놓고 그냥. 지가 알아서 빼던지 말던지. 너도 여기 잠시 여기 있어라. 자, 친구들.
오, 놓자마자. 오. 뭐야, 뭐야.
블루길 낚시, 블루길 낚시.
똑같은 거예요?
아, 얘네 다행히 깊이 안 삼켰어요. 바늘이 여기 있죠? 아, 뺐어요. 너도 여기 잠시 있어라. 잡조사네.
아니,
Me in, let me in, yeah.